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떤 걸 해볼 거냐면, 나중에 이제 불공제 매입세액에 보면 겸영사업자에 있죠. 면세에 사용한 거를 좀 빼는 제도가 있어요. 부인하는 제도. 그런 논리를 알면 굉장히 간단해요. 근데 사람들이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근데 별로 어려운 거 아닌데, 요거는 별도의 챕터에서 조금 뭐 있죠. 공부하고, 요거를 이제 했다고 가정하면, 결국 우리는 우리의 구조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매출세액 해서 매입세액을 빼고, 그죠? 그 나머지가 바로 납부세액이 되죠. 그죠? 이까지를 여기에 있는 걸 공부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여기에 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게 매출세액에서 뭡니까? 매입세액, 그죠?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과세표준에서 세율 플러스 마이너스 대손세액을 가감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매출세액 구했고, 세금 계산서에 매입세액 공제하고 뭡니까? 기타 공제 매입세액 있죠. 우리 배웠던 신용카드에 의한 거, 의제 매입세액 공제, 재활용 폐자원 매입세액 공제, 뭐 이런 것들을, 그죠? 배워가지고 매입세액을 뺐습니다. 그 뺀 나머지가 바로 납부세액이죠. 그죠? 이 납부세액에서 여기서 경감공제세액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볼게요. 여기 경감공제세액이 하나 알아야 될 거는요. 전자신고 세액공제라는 제도가 있어요. 방금 우리가 확정 때만 가능한 신고가 세액공제가 요거 있었죠. 그죠? 전자신고하면 한 확정 때 10,000원씩 깎아준다고요. 여기에 10,000원을 딱 나중에 입력을 하면 될 거예요. 나중에 우리 전자신고 세액공제를 받는다는 말이 있으면 신고서 작성할 때 나중에 여기에 있죠. 여기에 기타 경감공제세액에 만약에 전자신고 했다고 하면요. 그죠? 여기에 이렇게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요것만 하면 돼요. 나중에 전자신고 세액공제 이 부분. 나중에 우리 신고서 전반을 물어볼 때 회사는 전자신고 세액공제로 신고했다고 하면요. 홈택스에 전자신고했다는 둥 이렇게 있으면 그럼 전자신고 세액공제 뭡니까? 여기 10,000원을, 그죠? 입력하면 된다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여러분들 이거 배웠죠? 그죠? 우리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신용카드 발행세액 공제 있죠? 요거는 말 그대로 여기 한도가 500이라고 오늘 고쳐드렸던 그 얘기예요. 가맹점이 받는, 그죠? 공제죠. 그죠? 그래서 신용카드를 쓸 때 잘 받아준다라고 주는 인센티브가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될 것이고, 도매업 됩니까? 법인 됩니까? 안 됩니다. 도매업 됩니까? 안 됩니다. 소매업만 가능해요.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업종만 가능하고, 그것도 뭡니까? 예, 10억 초과 사업자는 안 해요. 이렇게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세한 소매업종이 신용카드를 썼다라면 이게 잘 받아줬다고 주는 인센티브가 요 제도입니다. 그럼 요거는 지금 현재 보면 330이잖아요. 그죠? 300 있으면 자동적으로 뭐라고 했습니까? 발행 금액이니까 330이 된다고 어제 배웠던 요 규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보면 여기 있죠. 확정신고 때만 가능하고, 그죠? 납세가 직접 전자신고예요. 세무대리인한테 맡겨가지고 신고하면요, 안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이 있죠. 우리는 세무대리인한테 세무사무실에 맡기는데 10,000원은 왜 공제 안 해줍니까 하면, 맡기는 건 안 되고 뭡니까? 내가 직접 신고하면요, 10,000원을 공제받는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신용카드 있죠. 우리 매출전표도 발행세 공제라는 제도 있죠. 요거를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됩니다. 얘는 시험 문제 보통 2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요? 이 서식 자체가. 근데 나오면 뭡니까? 공부 안 하면 다 틀려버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소매업종에 취업하면 이 세공제 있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돈이 연간 뭡니까? 아, 여기는 제대로 고쳐놨네. 아, 여기는 그대로 고쳤는데 그걸 못 고쳤구나. 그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을 때 법인사업자하고 뭡니까? 일반 과세사업자 중에서도, 그죠? 직전연도 공과액이 10억 초과 개인사업자는요, 제외하고 요 금액을 해줘요. 여기는 발행금액이죠. 그죠? 결제금액, 세포함 금액이 얼마? 1.3%고, 음식점은요, 음식 숙박업에 한해서 간이과세자는 인정해줘요. 그리고 얘들은 세금계산서를 끊지 않으니까 거래를 확인할 수 없지만 이 거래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권장하기 위해서 여기에 2배를 해줘요. 2배. 여기 2를 곱하면 얼마 됩니까? 2.6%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연간 500만 원만큼 한도 내에서 해줘요. 요거를, 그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공부를 해봐야 돼요. 이 서식을 물어보니까, 그죠? 아니, 서식이 안 나오면 문제가 안 되지만 나오면요. <laughs> 그죠? 이거는 좀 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요거를 지금 먼저 공부하면 돼. 요거 전체적인 구조를 다 보고 요걸 바로 할게요. 우리가 지금 납부세까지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니까. 그럼 예정신고 미환급세액은 뭐냐 이거잖아요. 예정신고 때 미환급세. 예정신고할 때 환급받지 못한 세액도 있죠. 환급은 매입세액이 더 많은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매출세액보다. 매출세액이 많으면 납부세액이 되고 매입세액이 많으면요, 환급세액이 되는 거죠. 다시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보면 예정신고 때 미환급세액은요, 조기환급이라는 걸 배우게 될 건데요. 제외하고는요, 일반 환급은요, 예정 때는 안 돼요. 아까 전에 제가 확정신고 때만 가능한 것 중에서 일반 환급이라고 적어드렸죠. 즉 환급은요, 확정 때만 되는 거예요. 조기환급 빼놓고는요. 그러니까 예정 때 만약에 환급세액이 있더라도 뭡니까? 받아먹지 못하고 뭡니까? 가지고 있는 돈을, 받아먹을 돈을 확정신고 때 반영해서 결국은 내 세금에서 깎아먹는 구조를 가지니까, 만약에 예정신고 때 미환급세액이 있다면 요 칸에다가 여러분들은요, 입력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정고지세액 볼게요. 예정고지세액은 뭐냐면 개인사업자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험 문제는 법인을 가정하니까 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론 문제에서는 내요. 개인사업자가 있죠. 개인사업자는 6개월마다 신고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니, 석 달마다 신고하는 게 아니죠. 법인은 석 달이고 개인은 사업자는요, 6개월에 한 번씩 신고하니까 뒤에서 절차적 사항을 배우게 될 겁니다. 그럼 석 달 동안에 예정할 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돈을 예납적으로 미리 내고 나중에 기납부로 빼서 하거든요. 그때 뭡니까? 예정 고지세액이 있으면 뺀다는 말인데 개인 사업자만 해당이 되니까 그냥 있다 정도라는 개념만 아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이 뭡니까? 가산세죠, 그죠? 이 가산세는 지금 배울 건 아니고 각종 의무를, 그죠? 불이행하면 내는 세금이 있습니다. 아니, 가산세 있죠? 그런 거 나중에 가산세에서 그거는 월요일 날 좀 있죠. 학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요걸 좀 할게요. 내가 만약에 법인 사업자가 아니고 뭐예요? 개인 사업자다 가정합니다. 여러분들 친척이나 가족 중에서 치킨집을 하면요, 나타나는 모형입니다. 호프집을 하면 나타나는 모형이라고요. 소매업이 있죠. 하면 나타나는 모형이니까 여러분들 좀 잘 챙겼다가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 한번 보죠. 자, 이거는 어떤 부분이 있냐면 우리 소매업종은 뭡니까? 세금 계산서를 교부를 요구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교부를 요구하면 발행해 줘야 되죠, 그죠? 영수증으로 발행했다가 신용카드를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달라면, 그죠? 해줘야 된다고 아시죠, 그죠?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상대방이 치킨집에다가 뭐 하고 세금 계산서를 끊어달래요. 그래서 세금을 끊어줬다고 가정할게요. 그런데 결제를 현금으로 해주겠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뭐예요? 카드로 준 거예요, 카드로. 그러면 우리 그 치킨집 입장에서는, 치맥집 입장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세금 계산서도 끊어줬죠. 그리고 결제 수단으로 신용카드를 받았으니까 뭡니까? 카드 전표도, 그죠? 끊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두 개의 증빙을 만약에 경합되면 뭐가 원칙이라고 했습니까? 세금 계산서 11번 과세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얘를 신용카드로 사용한 금액으로 볼 거냐 말 거냐의 문제죠. 그죠?
그래서 우리 법은 중복으로 발행했다 하더라도 해줘요. 해줍니다. 근데 문제는 11번 과세로 해서 불러오면 이게 불러와지겠습니까? 그죠? 그 중복 발행분에 대해서 11번 과세로 하면 당연히 뭡니까? 그죠? 3번 난에 뭡니까? 신고서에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3번 난 있죠? 거기에 불러와집니까? 안 불러와지고 당연히 뭡니까? 1번 난에 과세 세금 계산서 칸에 불러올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복되는 그 금액도 뭡니까? 챙겨서 뭡니까? 여기에다 반영할 수 있는지가 뭡니까? 가장 중요한 거고, 그것만 알면 돼요. 자, 그 예를, 여기 문제 있죠? 요 문제를 통해서 할게요. 여기 어디부터 볼 거냐면 요거부터 볼게요. 요거 한번 보세요. 뭐죠? 요 예를 통해서 한번 우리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를, 그죠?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볼게요. 얘는 이렇게 한 거예요. 자, 지금 우리 회사는, 그죠? 소매업종이라고 가정하고요. 신용카드로 끌어온 금액이 4천만 있는 거예요. 세액은요, 400만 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신용카드로 끌은 거는, 그러면 발행금액은 얼마입니까? 대상이 4,400만 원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거 더한 금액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럼 현금 영수증 끄는 거는요? 다 합하니까, 두 개 합하니까 뭡니까? 1,100만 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다 합한 금액은 대상이 5,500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일반 사업자라면요, 1.3%에서 이 금액을 우리가 공제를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신용카드 매출 전표 중에서 뭡니까? 끄는 것 중에 4천 중에서 뭡니까? 300만 원은 뭡니까? 330만 원 뭐예요? 그죠? 330만 원은 신용카드로 뭡니까? 예, 그죠? 여기 신용카드 매출분은 세금계산서를 교부한 금액이래요. 그럼 요거 금액은 요 안에 뭡니까? 4,400 안에는 세금계산서가 얼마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요 안에 뭡니까? 신용카드 요 안에는 세금계산서 발행분이 뭡니까? 발행분이 330만 원이 뭡니까? 그러니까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죠? 맞죠? 그럼 요렇게 되어 있다고 했을 때 요거를 만약에 입력해 보라고 하면 제가 수동으로 입력해 보고요. 그 다음에 전산에다 입력해서 불러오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근데 전산에다 입력하는 걸 가지고 불러라는 문제는 내지 않아요. 왜냐면 전산에다 입력해서 불러오면 당연히 이게 작성이 되는데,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요 자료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있었다는 자료를 주고 요 자료가 어떻게 기입되는지를 한번 해보라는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어디서 할까요? 그냥 우리 여러분들 그때 78 어디죠? 7877인가? 한성인가? 네, 거기 가서 한번 해보세요. 여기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를 클릭해요. 클릭하시고요. 예, 조회 기간은 필요 없고요. 그냥 여기에 제시하고 있는 날짜를 보니까 이게 확정이니까 10월에서 옵니까? 이렇게 합니다. 들어왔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됐죠? 그럼 여기에다가 그 제시하는 자료를 보고 여기 입력해 보면 돼요. 신용카드로, 그죠? 받은 금액이 토탈 있죠? 중복해서 발행했더니 하여튼 끄는 거 얼마냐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 제시하는 자료가 얼마입니까? 4,400. 현금 영수증은요? 1,100만 원 발행 금액이니까, 그죠? 그럼 5,500 아니냐 이거죠? 그 중에서 세금계산서, 요 중에서 세금계산서 중복으로 발행 금액은 330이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 밑에다가 어떻게 하면 돼요? 330 이렇게만 쳐주면 돼요. 됐죠, 그죠? 지금 여러분이 제시하는 자료를 보고 이렇게만 입력하면 득점이 된다 이 말이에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이렇게 된 거를 직접 불러오는 걸 한번 해볼게요. 불러오는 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그럼 제가 요 자료를 이렇게 해볼게요. 10월 1일 날 300을 빼면, 이 바트를 빼면 3,700인가요? 그냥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냥 어떻게 하는지. 뭐 이것까지 신용카드 매출은 빼면은 바트를 빼면 3,700이잖아요. 그죠? 그죠? 매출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370 이렇게 될 거다. 그죠? 요거 한 건 끊길 거고. 그러면 10월 2일 날 중복 발행한 거 있죠. 신용 세금 계산서 뭔가 중복 매출은 요거는 300만 원, 그죠? 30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여기 요거는 중복 매출이죠. 세금 계산서도 끊고 뭡니까? 신용카드 끄는 거 있죠. 그렇게 해야지 두 개 합하면 4,000이 되고 합하면 4,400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현금 영수증 10월 3일 날 현금 영수증으로는 매출은 1,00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해서 됐다고 가정할게요. 요 세 건을 뭡니까? 제가 전표에 입력해서 이게 불러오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신용카드 매출은 이 두 건밖에 유형이 뭡니까? 얘는 17번 카고거, 얘는 22번 현가지만 중복 매출은 뭘로 처리할까요? 바로 세금계산서 원칙이니까 11번 과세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불러왔을 때 이 두 개밖에는 못 불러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금 계산서도 끊었지만 신용카드로 끊은 거는 못 불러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것도 중복해서 끌어올 수 있도록 뭔가 기능키가 필요한 거죠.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혹시 시험 문제 출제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뭡니까? 이걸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봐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지금 나가서 저장 안 하겠습니다. 아니요 하면 저장 안 됐고, 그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제가 그냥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매입 매출 전표에 세 건을 입력해서 딱 이 방법이 어떻게 매칭이 되는지, 요 매칭되는 방법을 뭡니까? 입력하고 뭐죠? 반영하라는 문제는 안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자연히 다 반영이 되는데 누가 내겠습니까? 그죠? 10월 1일. 자, 17번 카드 가세요. 카드 매출. 그래서 3,700이니까 이거 얼마죠? 아이, 그러니까 1.1로 나뉘어질 거 아니에요, 그죠? 3,700, 370. 거래처는 뭐 아무거나 하겠습니다. 신용카드는요, 현대카드를 하고, 분개는 뭐 일단은 뭐 4번 이렇게 할게요, 카드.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한 건 더 해볼게요. 10월 2일 날 거래가 중요해요. 10월 2일 거래가 뭡니까? 지금 중복 매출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11번 가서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중복 매출. 요 금액은 330 될 것이고, 여기에 아무거나 카드 해볼게요. 자, 전자했다 가정할게요. 그리고 여기 분개를 어떻게 하냐면 그냥 외상이면 2번 이렇게 하면요, 얘가 지금 중복으로 매출했다는 걸 모르잖아요, 그죠? 중복 매출할 때 이걸 끌어갈 수 있도록 하려면 분개를 4번 카드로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뭡니까? 세금 계산서를 끊었지만 요 분개 유형을 4번으로 하면서 카드로 함으로써 자동적으로 이 매출은 카드와 동시에 매출이 일어났다는 걸 우리 프로그램에서 인지하게 됩니다. 4번 이렇게 하면요, 신용카드는 어디나 했을 때 요거 끌어가고, 그죠? 확인했을 때 요렇게 하면 여기에서 어떻게 됩니까? 요거를 지금 사용한 카드로 사용했다는 거 이렇게 딱 나오죠, 그죠? 이렇게 이제 될 것이고, 그 다음 마지막 하나, 요걸 안 하면 끌어갈 때죠, 4,400을 못 끌어가요. 요거를 요게 못 끌어가잖아요, 그죠? 요렇게 했기 때문에 뭐야? 그걸 중복이지만 카드로 선언하게 끌어가는 거예요. 요걸 안 하면 못 끌어간다고요. 그 다음에 10월 3일자 그려볼게요. 현금 영수증 매출이니까 뭐 아무거나 하겠습니다. 분개 1번 하겠습니다. 됐죠, 그죠? 자, 이렇게 한 후에 여기 여러분들 부가가치세에 있는 있죠. 발행금액 집계표 있죠. 여기 가서 10월에서 뭡니까? 12월 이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뭡니까? 어? 뭐지? 뭐가 하나 거래가 더 있는 모양이네요. 10월 거래가 더 있나요? 아, 이게 제 거 말고 또 딴 것도 있네요. 그죠? 어떡해요. 그러면 이걸 좀 지워야 되겠네요. 지금 아닌 거는 이거 좀 지울게요. 다른 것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그래요. 그러면 12월 없나? 12월, 11월 없고. 여기 해당이 된 게 없나? 12월. 카드 과세, 카과가 있네요. 매입이니까 괜찮네요. 저 다른 자료 때문에 영향을 받아서 그런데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발행금액 집계표에서 10월에서 뭡니까? 이렇게 하면 뭐지? 10월에 10월 해볼게요. 어? 뭐가 문제지? 이거밖에 없는데 370이 아닌가?
주봉 공가액.
응? 어떤 거요?
주봉 공가액.
아, 이거 잘못됐네요. 300인데, 그죠? 아, 뭐가 이상하다, 그죠? 300에 뭡니까? 30이어야 되는데 제가 잘못했네요, 그죠? <laughs> 이상하지. 자, 이렇게 해서 발행금 집계표에서 10월에서 뭡니까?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뭡니까? 아까 얘기했던 있죠. 이런 것들을 끌어오게 되죠. 이 기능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여러분이 혹시 세무사무실에 취업하게 되면요, 그 치킨집이랄지 이런 소매업 중에 뭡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이 발생하는데 이걸 안 해놓으면 뭐예요? 같이 못 끌어간다고요. 세금 계산서 만약에 끌어온 게 있다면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보통은 카드가 일반적이지만 이런 경우가 있으면요, 못 끌어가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11번으로 하니까 당연히 여기에 못 끌어가는데 끌어갈 수 있는 부분이 회계 처리할 때 4번을 끌어가지고 끌어가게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조금 뭡니까? 그죠? 한번 말씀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을 출제가 잘 안 된다 해서 안 할 수는 없고요. 그죠? 조금 꼭 좀 한번 개념적으로 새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